I'll never forget this day.
제7회 NEW 모드 CPU 토너먼트 4강전 첫 번째 매치, 시카마루와 하시라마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강전은 3판 2선승제 매치고요. 한 판 끝날 때마다 맵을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시작부터 목둔! 와, 거의 5-2 데미지 뽑아냈습니다. 하시라마 초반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자, 배리어까지 쳐주면서, 하지만 <laughs> 시카마루의 수리검이 먼저 닿았고요. 무빙 수리검 깔아놓는 시카마루. 자, 계속해서 차크라 수리검. 앞에 코코볼 있기 때문에 대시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릴 순간 <laughs> 대시하다가 맞았고요. 자, 계속해서 공중 수리검 원거리에서 네, 견제 잘해주고 있습니다. 시카마루. 아, 다시 한번 목둔! 자, 이번엔 근접에서 맞은 게 아니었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렇게 강하진 않았지만 두 번 맞은 건 정말 큰 손해예요. 피해를 많이 입었죠, 시카마루. 자, 여기서 평타까지. 자, 시카마루의 평타 잘 때려주고, 하지만 하시라마의 반격. 자, 다시 한번 차크라 대시 스틱 어택. 자, 하시라마 강해버립니다. 네, 시카마루의 스틱 어택 데미지가 쏠쏠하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방어력 아이템까지 먹어줬고요. 무빙 수리검 깔아놓는 시카마루. 와, 무빙 수리검으로 경직 만들고 인술까지 히트시켜주는 클라스. 옆에는 코코볼이 있기 때문에 터지면 데미지 입죠? 와, 지금 굉장히 하시라마 시카마루의 전략에 말렸어요. 네. 자, 체력 많이 따라온 시카마루고 평타까지 역전했습니다, 이제는. 자, 하시라마 바꿔치기 써야 돼요. 안 쓰면 데미지 너무 많이 입죠? 수리검 평타. 아, 네, 들어가지 않고요. 와, 방금 거의 뭐 스타크래프트 폭탄 피하기 하면 잘할 것 같은 시카마루의 움직임이었고, 망치망치 하시라마. 와, 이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빼빼로. 야, 대왕 누드 빼빼로 들어갔고요. 자, 차크라 대시. 자, 공중에서 수리검, 수리검 평타. 자, 이번에도 폭탄 피하기 하면 잘할 것 같은 무빙 클라스. 와, 차크라 수리검 이후에 평타. 와, 하시라마 압박 보세요. 압박의 제왕입니다, 진짜. 엄청났고. 자, 이건 무난하게 하시라마가 경기 따주면서 0대1로 세트 스코어 앞서갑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맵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나뭇잎 마을에서 시작합니다. 자, 시작 차크라 대시 공중수리검 깔아놓는 시카마루. 자, 일단 시카마루의 공중수리검이 굉장히 까다로운 기술은 맞지만 하시라마는 방어막이 있어요. 절대무적의 <laughs> 방어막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원거리 캐릭터들은 다들 하시라마에게 있어서 상성 캐릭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평타 때려주는 하시라마. 네, 바꿔치기 써주고 인술 한번 들어가는데요.
자, 차크라 모아주는 시카마루. 자, 지금 보면은 하시라마 굉장히 여유로워 보입니다. 맞고 있어도 여유로워 보여요, 캐릭터가. 자, 하지만 시카마루 평타. 방금은 하시라마 잡기를 중간에 써보려고 했는데 실패했고요. 자, 시카마루의 난도질. 자, 잡기로 퍼올리고 망치망치. 아, 뭔가요? 예. 야, 방금은 거의 뭐 스자쿠였어요. 날아올랐고요. 자, 차크라 수리검 깔아두는 하시라마. 바꿔치기는 2개와 1개. 시카마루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 자, 뒤로 빠져주는 하시라마. 자, 수리검 평타 날려보지만 그렇죠, 시카마루 무빙 살아있습니다. 역시나 피해주고요. 자, 차크라 수리검 깔았기 때문에 시카마루 지금 들어가면 좋은데 똥을 싸고 있어요. 아, 똥 싸면 이거 약간 패배 flag거든요. 자, 공중으로 띄워주고, 자, 공격력 up 아이템 먹고 잡기 써봤지만 와, 시카마루가 깔아둔 수리검 때문에 캔슬됐습니다. 강제로. 와, 방금은 정말 놀라운 그런 장면이었고, 자, 공중 수리검 시카마루 역시나 약한 캐릭터가 아니죠. 자, 많이 때렸습니다, 시카마루. 지금 이거 바꿔치기 쓰고 차크라 대시 해가지고 평타 따주면은 시카마루에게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에요. 자, 차크라 수리검 무한으로 깔아둔 다음에 차크라 대시 반격할 것 같으니까 이제 뒤로 빠지고, 자, 이번엔 수리검 콤보. 자, 공중평타까지 시카마루 좋습니다. 와, 계속해서 지금 차크라 수리검과 평타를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어지게 하면서 잘 때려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하시라마 아픈 거 한번 들어가는데요. 초대형 누드 빼빼로. 자, 차크라 대시 오는 시카마루. 자, 하시라마 바꿔치기 다 썼어요. 이대로면 하시라마가 난도질하면서 마무리 지을 것 같은데요. 와, 오이콤보로 마무리 지으려는 시카마루에게 수리검 평타. 자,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다는 건가요? 자, 이거 경기 모르게 되었습니다. 카운터 어택 일어나서 평타 때리는 거 바로 카운터 쳐주는 하시라마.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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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마로. 와, 망치망치로 시카마루를 2대 0으로 무너뜨리면서, 자, 4강전에서 4강전 첫 번째 경기에서 결승전으로 진출하게 된 캐릭터는 바로바로 1대 호카게 하시라마입니다. 자, 다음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7회 NEW 모드 CPU 토너먼트 4강전 두 번째 경기이자 마지막 매치, 순신의 사스케 대 페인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둘 중에 한 명이 결승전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맵은 인계대전 격전지 맵이 나왔습니다.
자, 우선 사스케 이번 토너먼트에서 정말 뭐라 해야 될까요? 압도적인 존재감을 뿜어내면서 굉장히 화려한 경기로 4강전까지 진출을 했단 말이죠. 자, 그에 반해 페인, 예전의 명성과는 다르게 많이 약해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사실 지금 토너먼트의 뭐라 해야 될까, 흐름으로만 봐서는 사스케가 페인을 꺾어낼 확률이 굉장히 농후하고요. 자, 여기서 오이, 자, 들어가지 않고, 자, 계속 따라가는데 오이 계속 따라가요. 오이 한 번 더! 와, 페인 두 번의 오이! 자, 내가 약해졌다고? 아니다! 나는 아직 강하다! 건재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페인. 자, 오이 두 번 연속 쓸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 하지만 사스케 여기서 오이 콤보 역으로! 와, 그러고 보니 오이 모션이 똑같네요. 자, 이거 경기 굉장히 재밌게 흘러갑니다. 네. 자, 서로 오이를 맞췄지만 페인의 오이가 데미지가 조금 더 강했고요. 자, 소리검 견제, 서로 무빙. 자, 차크라 모아주는 사스케. 하지만 차크라 모아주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페인. 하지만 평타, 네, 카운터 어택. 자, 지금 페인은 사스케가 차크라 모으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면 차크라가 모아진 순신의 사스케는 오이 콤보가 거의 뭐, 예, 정말 60% 이상 확률로 나가기 때문에. 자, 하지만 여기서 페인 평타, 평타, 평타. 예전에 그 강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상천인까지 바꿔치기 썼지만 뒤쪽까지 판정이 있었기 때문에 들어갔고, 미사일. 자, 하지만 지금 페인 바꿔치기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순신의 사스케 오이 콤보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오이 콤보! 야, 역시나 예상대로 차크라가 모아진 사스케는 너무나도 강하고요. 자, 오이 들어가면 페인도 각성 게이지가 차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의 시간만 버틴다면 바꿔치기도 다 찰 거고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수리검 잡기로 걷어내는 페인. 그렇죠. 공격력 up 아이템 먹어주고 지금 바꿔치기 다 찼습니다. 자, 차크라 수리검. 네, 평타 때려주는 사스케, 사스케. 자, 바꿔치기 쓰고 평타 날려봤지만 뒤로 빠져주면서 순신 피해주는 가드까지 잘해주고요. 자, 만상천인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자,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자, 페인! 와, 인계대전 격전지맵에서 이타치를 결승전에서 무너뜨렸던 바로 그 기술이죠. 와, 공중에서 레이저포를 쏴주면서 순신의 사스케의 차크라 수리검을 피해내고 세트 스코어 0대1로 앞서갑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초파의 언덕맵에서 시작합니다. 자, 시작부터 카운터 어택 쳐봤지만 역시나 별로 의미 없는 행동이었죠. 아, 시작부터 오이 콤보! 강하네요, 순신의 사스케.
자, 페인 초반부터 큰 걸 맞았기 때문에 되갚아 주려면 여기서 인술 한 대 정도는 맞춰줘야 체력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자, 차크라 유리한 상황. 자, 미사일 날려주는, 자, 만상천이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공중대시. 자, 평타로 반격해주는 사스케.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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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자, 바꿔치기를 쓰지 않으면은 사스케는 평타를 끊지 않기 때문에 페인 조심해야 돼요. 만상천이 두 번. 자, 여기서 오이! 아, 오이엔 오이로 한번 해보려다가 페인은 오이 콤보가 아니라 그냥 생오이를 날렸기 때문에 사스케가 빈틈에 평타를 때려주는 모습입니다. 공중평타까지 바꿔치기 다 뺐죠. 내려오니까 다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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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와, 진짜 무섭네요. 무섭고 빠릅니다. 자, 잡기 들어가지 않았고 차크라 대시, 레이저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바꿔치기로 잘 피했죠. 자, 전판에 당했던 게 있기 때문에 지금 학습 효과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평타 압박 계속해서 페인. 자, 수리검 견제. 바꿔치기 없는 사스케. 공중 수리검 계속해서 날려줍니다. 페인. 자, 사스케 평타 좋아요. 자, 차크라 수리검 들어가고요. 페인 지금 바꿔치기 한 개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사스케 바꿔치기 차고 있어요. 네. 자, 평타 때려준 사스케. 와, 평타 하나만으로 정말 이렇게까지 압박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와, 페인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수리검, 수리검, 수리검. 자, 계속해서 수리검 견제 사스케. 평타 때리고 빈틈에는 정확하게 delay를 캐치해주는 사스케이기 때문에, 자, 무섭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페인 이번 경기는 정말 숨도 쉴 틈이 없어요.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마무리. 와, 정말 쉴 새 없이 맹공을 퍼부어주면서 1대1로 자, 스코어 따라갑니다. 자, 마지막 경기 사잠굴 맵에서 시작합니다. 자, 차크라 대시. 와, 방금 사스케 인술을 쓰는 바람에 차크라가 많이 달았죠? 아, 오이 정확하게 들어가네요. 자, 방금은 사스케가 오이가 나오는 걸 보고 차크라 대시로 먼저 끊으려고 했는데 정말 0.1초만 차크라 대시가 빨랐다면은 이기는 거였지만 페인의 오이가 0.1초 더 빨랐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스케 평타. 네, 잘 때려주고요. 자, 오이 맞은 만큼 평타로 갚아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좋습니다. 사스케라면 가능하죠. 와, 지금 평타 41연타 콤보로 굉장히 체력 많이 뺐고요. 잡기까지 날려주는 페인. 역시나 나루토 모드 CPU 토너먼트의 최고의 밀당남이에요. 밀고 당기고. 자, 사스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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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어택까지. 다시 한번 평타 평타 평타. 빨라요 빨라요. 정신없어요. 아, 하지만 밀어버립니다 페인.
자, 그렇게 많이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페인이 지금 체력은 더 많고요. 자, 공중평타 때려주는 페인. 그의 평타는 묵직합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사스케 평타 잡기 깔아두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페인의 평타 콤보. 자, 이때는 무적이죠. 와, 무적 상태를 이용해서 와, 사스케의 공격은 무시하고 레이저포까지 카운터 어택도 좋고요. 자, 이렇게 되면 사스케 무너질 것 같은데요. 차크라 수리검, 수리검, 차크라 대시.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페인이 레이저포 한 방 쏘면은 게임 끝나거든요. 자, 게임 끝나기 전에 사스케의 평타가 들어가면서 아직 경기 모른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13,000인 그리고 오이 대시로 끊어주는 사스케 잡기. 아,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자, 서로 바꿔치기 풀이고 수리검 견제 사스케. 차크라 대시 오는 페인 피해주는 사스케. 자, 여기서 인술 써보려고 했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공중평타 사스케. 자, 차크라 수리검, 서로 수리검. 자, 이거 한방 싸움이에요. 한방 싸움이에요. 차크라 대시 페인. 야, 이거 마무리 사스케. 와, 마지막에 한 끗 싸움에서 사스케가 평타를 때려주면서 페인을 꺾어내고 결승전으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제7회 NEW 모드 CPU 토너먼트 결승전 매치 센주 하시라마 대 순신의 사스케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은 5판 3선승제고요. 자, 역시나 결승전도 한 판이 끝날 때마다 맵을 바꿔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하시라마 시작부터 수리검 평타 카운터 어택까지. 와, 방금은 사스케가 틈을 잘 노리고 대시를 했는데 그걸 또 알고 하시라마가 카운터를 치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거 공중평타 콤보까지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지 않았고요. 뒤로 빠지는 하시라마. 자, 계속해서 수리검 견제. 자, 평타 때려주는 사스케. 바꿔치기 써야죠, 하시라마. 그렇죠, 쓰고 수리검. 자, 수리검 평타 써주는 하시라마 좋습니다. 와, 가드로 막아낸 뒤에 차크라 대시 하지만 알고 있어요, 하시라마. 와, 공간까지 베어내면서 자, 하시라마 역시나 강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카운터 어택. 평타. 네, 뒤로 빠지는 사스케. 자, 평타 잘 때려주는 하시라마. 네, 중간에 끊었죠. 아, 가드로 퍼올렸어요. 네. 아, 가드로 퍼올렸는데 그걸 또 순신으로 땅으로 <laughs> 내려오는 사스케. 좋습니다. 자, 여기서 평타 들어가고요. 아이템 먹어주는 하시라마. 뒤로 빠져주는 양츠. 자, 차크라 수리검. 와, 사스케의 차크라 수리검 따위는 하시라마의 수리검에 통하지 않는 건가요? 와, 인술로 데미지도 많이 달았고 하시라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수리검. 와, 사스케 촐싹촐싹 무빙하느라 바빠요 지금. 네, 뒤로 빠지는 사스케. 차크라 수리검을 당하고 바꿔치기도 연계고 인술 한번 써보는데 망치 망치 들어가면 게임 끝나죠. 마무리. 와, 이건 좀 너무 허무하다 싶을 정도로 하시라마가 사스케를 찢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세트 스코어 1대 0으로 하시라마가 앞서갑니다. 맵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치 종말의 계곡 맵에서 시작합니다. 자, 차크라 대시 써주는 사스케, 계속해서 평타 오이 콤보! 아, 첫 번째 세트처럼 무너지진 않겠다는 거죠? 자, 한번 강력하게 들어가 주면서 자, 데미지 좀 뺐습니다. 4분의 1 가까이 뺐고요. 자, 차크라 수리검으로 체력 많이 깎아주고 공중평타까지. 자, 사스케가 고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게 몇 개 없는데 일단 차크라 수리검, 그리고 공중평타, 그리고 오이 정도예요. 근데 그 세 개를 다 맞춰주면서 데미지 많이 뺐습니다. 와, 하지만 하시라마는 하나하나가 다 강합니다. 자, 손신의 사스케 파헤쳐나가야 될 길이 너무 많아요. 자, 여기서 오이! 아, 들어갔습니다. 나오네요. 고무고무 게틀링건. 자, 여기서 신수천수 들어가면서 와, 사스케 체력 얼마 없습니다. 자, 일단 차크라 게이지가 굉장히 많다는 거. 자, 차크라량이 많기 때문에 오이 콤보 한번 노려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인술 쓰면서 차크라가 반토막 났어요. 자, 평타 때려주는 사스케, 바꿔치기 써주는 하시라마. 자, 망치 써봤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차크라 수리검으로 견제. 자, 하시라마의 장점은 뭐냐면 적은 차크라 소모로 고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강점입니다. 저 차크라 수리검 특히나 강하고요. 검압으로 차크라 수리검, 그렇죠. 와, 하시라마 이거 말이 됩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사스케가 아무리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도 하시라마를 꺾긴 힘들어 보입니다. 자, 마지막 매치가 될 수 있는 세 번째 경기로 맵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 압류사 맵에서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사스케 패배하면 3대 0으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잡기. 자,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사스케가 오이 콤보를 맞춥니다. 분명히 맞춰요. 맞추는데 하시라마는 그 오이를 맞고도 체력 역전을 금방금방 해버리고 그걸 뛰어넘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와, 사스케가 힘든 거고요.
자, 여기서 부처님 오신 날, 캔슬 당했습니다. 강제로. 자, 뭐죠? 방금 상황은 굉장히 아이러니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사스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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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차크라 대시. 와, 이건 정말 고문이네요. 방금은 차크라 수리검을 깔고 유도성이 짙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드로 사스케를 퍼올린 다음에, 자, 하지만 사스케 여기서 오이 콤보 한번 들어갑니다. 오이 콤보도 아니죠. 그냥 생오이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오이 한번 들어가면서 체력 많이 빼주는 사스케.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오이를 맞춰도 역전당한다는 거예요. 자, 가야겠습니다. 자, 차크라 대시 인술 잘 끊었죠? 방금 인술 맞으면 체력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았습니다. 자, 공중평타 때려주는 사스케. 뒤로 빠져주는 하시라마. 수리검 뒤로 무빙, 계속해서 무빙 좋고요. 자, 차크라 모아주는 하시라마. 차크라 대시 인술! 아! 역시나 제 예상대로 오이를 맞추어도 문제예요. 바로 역전당해버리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절대 사스케가 못하는 그런 경기가 아닙니다. 하시라마가 너무 강합니다, 진짜. 아, 이렇게 되면 사스케 무너질 것 같은데 오이까지 나오고 바꿔치기 한번 써봤지만, 아, 여기서 오이 콤보! 아, 극적인 오이 콤보가 나왔는데 그걸 바꿔치기 써버리네요, 하시라마. 희망을 없애버리네요. 자, 여기서 자, 공중평타 사스케 바꿔치기 2개 수리검. 아, 카운터 쳤는데 잡기가 나오면서 하시라마. 와, 3대0으로 순신의 사스케를 꺾어내면서 와, 초대 호카게의 위엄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자, 이번 결승전은 솔직히 말해서 절대로 순신의 사스케가 못한 경기가 아니에요. 오이 콤보 맞출 거 다 맞춰주고 평타 잘 때려주고, 근데 결과적으로 뭐가 문제였냐, 데미지 싸움이 전혀 안 됐습니다. 하시라마의 차크라 수리검부터 시작해서 뭐 인술, 오이 데미지가 엄청난데, 심지어는 평타 데미지까지 엄청난데 사스케는 그런 기술들이 없어요. 정말 이거는 뭐 거의 가이아, 롱리나 가이아, 예, 체술로만 상대를 하려다 보니까 하시라마에게는 못 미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네요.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AI를 뽐내며 결승전까지 올라온 순신의 사스케는 박수를 한번 쳐주고 싶고요. 자, 이번 제7회 NEW 모드 CPU 토너먼트 결승전에서는 하시라마가 우승을 거머쥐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